2026년 기초연금 이 정도면 바로 탈락합니다. 지금 이 영상 부모님 연금 때문에 한 번이라도 검색해보신 분이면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2026년 기초연금 받을 수 있었는데도 모르면 바로 탈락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작년까지 받다가 올해 갑자기 끊긴 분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2026년 기준 기초연금은 나이를 둔 제도가 아닙니다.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 247만 원 이하, 부가구는 495만 2천 원 이하, 이 기준 상품만 넘어도 바로 탈락입니다. 여기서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자동차입니다. 차 오래됐어요. 거의 안 타요. 조용하지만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중고시세 500만 원 넘으면 그 순간부터 소득으로 계산됩니다. 특히 2000 넘고 연식 짧으면 그에 바로 불리해집니다. 이거 하나 때문에 연금 끊긴 분들 정말 많습니다. 두 번째, 예금입니다. 많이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. 이자만 적으면 괜찮지 않나요? 아닙니다. 예금은 보유금액 자체를 소득처럼 계산합니다. 실질적으로 보면 예금 7천만 원 넘는 순간부터 단독 가구는 위험 구간입니다. 1억 이상이면요, 탈락 확률 급격히 올라갑니다. 그리고 제일 많이 오해하는 부분, 2026년에 부부합산 폐지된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사실 아닙니다. 2026년에도 부부는 여전히 합산기입니다. 부인은 무소득이어도 배우자 예금 많으면 두 분 다 탈락합니다. 자동차 시세 500만 원, 예금 7천만 원 이상, 배우자 재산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우리 괜찮겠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작년에 받았다고 올해 되는 거 아닙니다. 이 영상 부모님께 꼭 보여주시고 주변 어르신께도 공유해주세요. 이건 정보가 아니라 매달 통장에 찍힌 돈 이야기입니다. 구독하시면 이런 연금복지 정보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